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영진부동산 땅센터 채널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은 영천시 임고면에 위치해 있어 영천시청과도 가깝고 어디든 이동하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대지면적 240평에 건평은 30평입니다. 하루 종일 채광 가득한 구조의 2층 주택이며 창고와 보조주방도 있습니다. 매매가격 2억 8천만 원입니다. 흔히 볼 수 없는 개성 있는 모습의 주택입니다. 하루 종일 채광 가득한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현관 들어가는 길 잔디와 돌로 데코했습니다. 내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층에 주거 공간이 있습니다. 2층에서 바깥 경치를 바라보며 차 한잔하기 너무 좋아 보이네요. 현관에는 커다란 신발장도 있습니다. 바닥재로는 여름에는 더 시원하고 겨울에는 보온효과 좋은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주택이 원형으로 지어져 창문으로 하루 종일 햇살 가득해 현재 추운 겨울이지만 따뜻합니다. 멋지게 디자인한 천장과 샹들리에까지 천고가 높아 웅장함이 느껴집니다. 어디 멋진 펜션이나 호텔에 온 것 같네요. 안방입니다. 넓은 사이즈의 드레스룸도 따로 있어 너무 좋네요. 두 번째 방입니다. 역시 널찍한 사이즈와 채광 좋은 방입니다. 넓은 사이즈의 주방입니다. 거실 사이에 문이 있어 독립된 구조입니다. 독립돼 있어 냄새도 안 풍기고 좀 지저분해도 문 닫아 놓으면 걱정 없어요. 욕실입니다. 포인트 타일이 이쁘네요. 환기창도 있습니다. 주부들에게 너무 좋은 보조 주방입니다. 각종 냄새나는 것들 여기서 조리하세요. 보조 주방 옆 이곳은 창고로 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제 1층의 창고 공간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택을 빙둘러 있어서 굉장히 넓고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현재는 창고로 쓰시고 있지만 다양하게 바꿔 쓰셔도 좋겠습니다. 이쪽은 방으로 꾸며도 괜찮아 보입니다. 마당에 닭장도 있습니다. 계란 부잣집이었네요. 너무 부럽습니다. 마당엔 멋진 조경수도 있고 인공 연못도 있습니다. 앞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 봄 되면 고추나 땅콩도 심고 재미나겠네요. 넓은 텃밭에서 직접 키운 채소로 식탁을 꾸미시면 좋겠네요. 차 진입로는 자갈을 깔아놔서 흙먼지 안 날리고 보기에도 훨씬 깔끔하네요. 2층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위에서 바라보니 더 시원하고 경치가 좋네요. 문의사항 010-8489-3589 영진부동산 땅센터 채널입니다. 전국의 어떤 부동산이든 한 달 안에 팔아드리려 영혼을 다 바쳐 일하는 영진부동산 땅센터 채널입니다. 유튜브 영상 무료로 올려드립니다. 010-8489-3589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오른쪽 하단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진부동산 땅센터 채널입니다. 다른 매물도 많으니 영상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